10월 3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18평형은 11억, 21평형은 14억, 25평형은 16.5억에서 17.5억, 34평형은 18억에서 21억, 44평형은 19억에서 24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7.2억, 34평형은 8억에서 8.7억, 43평형은 11.7억에서 12.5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래미안에스티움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래미안 에스티움은 신길 근린공원과 보라매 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여의도 한강공원까지도 런닝이나 라이딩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래미안 에스티움에서 롯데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롯데백화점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 그리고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대방초등학교와 신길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